근데 그런 기, 기가 안 꺾인 분들이 어, 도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국회 안에도 있는데 얼마 전에 권성동 원내대표 그리고 이제 어제 홍준표 후보죠. 그 기자들하고 대화하는 그 태도가 상당히 큰 문제가 됐습니다.
아, 예.
특히 이제 뉴스타파 기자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는 진짜 그냥 넘어가기 어려운 정도의 수준인데 그 준비된 영상이 있으니까 잠깐 보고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 자, 미, 자, 내리시고.
어떤 점에서 죄송하다는 무엇이 죄송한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이거는 국민께 더 죄송한 일 같은데요.
내려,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려.
네,
아니, 여기 취재 목적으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요.
이리 오세요. 이거.
아니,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 의원님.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니요.
이리 오세요.
국민께 죄송하다는 국민께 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으셨습니까?
이리 오세요. 나를 취재하러 왔기, 왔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니요.
아니,
토론을 아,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못해. 네가 해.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세요. 뉴스타파하고는, 뉴스타파하고는 안 하니까 그냥 가세요.
네. 아니요. 뉴스타파도 언론사입니다. 언론에 말씀해 주실 책임이 있으십니다.
가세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언론사가 아니에요, 뉴스타파는.
그거는 의원님 생각이시고요.
지라시지.
다음에 다음에 다음 다음에 다음에 할게요.
뉴스타파 취재 응하지 않으니까 가세요.
다음에.
미.
어떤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는 뉴스타파라는 언론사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
네.
네. 아니, 왜, 왜 입틀막을 하십니까? 아니, 그러시는 게 어찌, 질문 끝까지 듣고 가십시오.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하고 그냥 코미디처럼 가버리는데 그 다음날 뉴스타파 질문은 받겠다.
네.
적대적 매체 질문 받겠다. 다만 맨 끝에 해라. 왜냐하면 초반부터 하면은 이게 뭐 파장이라 그랬나?
음.
뭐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음.
근데 어쨌든 두 정치인의 태도를 특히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 저기 의원회관이죠.
음.
의원회관 이 층.
예.
음.
예, 세미나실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예.
음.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
사실 뭐 뉴스타파라든지 아니면 매-, 어, 몇몇 매체들, 특히 이제 자기네들에게 반대하거나 비판하는 보도를 하는 매체들에 대한 태도는 초지일관이죠 뭐.
음. 음.
근데 요즘 들어서 매우 더 심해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저런 태도는 매우 부정적이죠.
예. 음.
그래서 언론들이 사실은 뭐 각 어떤 사별 입장과 태도와 상관없이 저런 거는 비판을 세-, 세게 해줘야 돼요.
네.
그렇게 해, 해주고 있나요?
아니요. <laughs> 제가 오늘 샅샅이 뒤져봤는데 없어요.
<laughs> 없죠.
그러니까 한겨레 경향 정도만 쓰는 거지 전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김건희가 조선일보 폐간 얘기했을 때 그때도 조선일보가 왜 폐간 대상이 되는지에 대한 아무도 취재를 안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더 고. 예.
그래서 제가 몇몇 매체들 기자들하고 점심 먹으면서 물어봤어요. 왜 그거 취재 안 하세요?
음.
그랬더니 아, 각사의 사정이 있어서요.
음.
그러더라고. 웃기는, 웃기는 짜장들이야 진짜.
뭐야. <laughs> 아, 진짜 황당무계하네.
<laughs> 에,
근데 지금 사실 내란의 동조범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기세등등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기세등등한 상황을 어떻게 자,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는 건데, 예, 기가 안 죽었어요.
네.
수사를 세게 해야 되는데 검찰은 그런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예.
나중에 뭐 일단 특검으로 해결해야겠죠. 어, 그
특검으로.
음.
예.
부분은.
예.
근데 홍준표 후보는 저 전략으로 나가기로 한 것 같고 본인에 대해서 곤란한 질문은 아예 질문을 안 받거나 회피하는 형태로
음.
음.
네.
어, 나가는 전략을 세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사실은 명태균 이슈와 관련해서 이제 오세훈 시장이라는 타겟이 일단은 한 발 뒤로 물러났기 때문에
음.
네.
홍준표 후보가 전면에 타겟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타겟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그걸 뭐라고 해명하겠어요.
예.
네.
음.
어, 팩트가 계속 나올 수밖에
음, 음.
맞아요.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무시, 어, 거부 이
네.
음.
전략으로 나가기로 한 것 같고 권성동 원내대표는 제가 보기엔 약간 요새 그 쉬운 말로 멘탈이 좀 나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스트레스를 무지 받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예.
음.
음.
왜냐하면 본인이 생각했던 거하고 판이 달리 흘러가고 있거든.
지금,
음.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은 어느 정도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지키는 모습까지만 연출을 하고
예.
음.
어, 그걸 털어내고 본인 위주로 이 판을 좀 끌고 가려고 했는데
예.
음.
그게 잘 안 됐어.
음.
초반부터.
예.
맞아요.
그러면서 사실은 끌려가는 형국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음.
음.
네.
그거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 친윤계 의원들이 시퍼렇게
음.
그렇죠.
살아있으니까 자기
예.
음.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아하.
음.
그러니까 그건 그거대로 스트레스를 받는 데다가 그렇다고 그러면 본인이 독자적으로 윤석열 이제 나는 결별한다.
예. 음흠.
그리고 그런 어떤 개혁파를 뭐 거의 있지도 않지만
음.
음.
뭐 그 선봉에 서서 나갈 수 있느냐?
음.
그럴 처지가 또 못해, 못 돼요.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본인의 정치적인 세가 약하단 말이에요.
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야.
음. 떨어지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사실은 회피하고 싶더라도
음.
음.
그냥 아, 거부하고 가든지 아니면 뛰어가는 건 몰라도
네.
음.
이거는 본인도 알아요.
음.
음.
본인도 법조인 출신이고 검사 생활을 몇 년을 했는데 이거 손목 잡고 끌고 가면 안 된다는 거를
음. 음. 안 되는 거 알죠.
예.
음.
순간적으로 이 그 판단을 못할 정도로 제가 보기엔 약간 멘탈이 나가 있어요.
멘탈이 나갔다.
음.
그리고 지금 그 원내에서 회의하면 그렇게 화를 많이 낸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쪽 저쪽 다.
권성동. 아.
그러니까 왜 그 한남동 집회에 나가고 그래?
어. 어.
어? 그거 나가지 말래니까 라고 하고 또 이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상법 개정안이나 뭐 특검법에 대해서 찬성하는 듯한 태도를 본 너 뭐 뭐 <laughs> 양쪽 다 <laughs> 약간 지금 정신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이라 제대로 판단을 못하고 저런 행동에 나온 것 같아요.
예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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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예. 예.
제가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오로지 캠페인의 이슈가 이재명 나빠요? 이재명은 안 돼요? 이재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뭐 마흔 몇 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 이재명 대표가 그 저 출마 선언인가 하는 거를 이제 텔레비전 보는 뒷, 뒷모습이 이렇게 <laughs> 언론에 보도가 되고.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은 이렇게 되면 정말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정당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지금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번 대선 어떻게 치르느냐인데, 어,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로는 이번 대선 이후에 두 개 정도 또는 많으면 세 개 정도로 갈라질 수도 있다.
네. 음. 어, 그 보수가.
예, 예, 국민의힘이 그렇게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음.
예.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세 팀 정도로 쪼개져 가지고 또는 세 팀, 예, 로 나눠져 가지고 어, 개별 플레이를 하게 될 거다.
두 개 또는 세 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이후에 보수의 뭐 적자는 우리다.
예.
뭐 이러면서.
예, 예.
네.
그 이준석 의원까지 합치는 이제 범보수 연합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합쳐서 이길 수 있을 때 합치는 거죠.
예. 음.
아, 물론 이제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에 국힘으로 돌아가서 국힘의 당대표나 뭐 하여튼 그걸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일단 빅텐트가 안 쳐질 거라고 저는 보고 어, 이른바 반 이재명 연대가 성립되기 어려운 상황이다.
네. 음흠.
아, 왜냐하면 그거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어떤 비호감도 내지는 공포심을 극대화시켜야 그게 가능한데 많은 국민들에게 아직도 어, 비호감도나 공, 특히 공포심, 혹시 살아 돌아오지 않을까?
네. 음. 네. 음. 네. 음.
이런 공포심을 극도로 느끼게 만드는 사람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당장 우리가 얘기할 때도 저 형사재판 잘못돼갖고 공소기각당하고 검찰은 항소 안 하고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공포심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흠.
그래서 어?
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런 게 아직도 많이 깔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른바 반 이재명 빅텐트가 쳐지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음.
그리고 글쎄 다 합쳐봤자 몇 퍼센트 나올까요?
글쎄요. 예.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는 어려워요. 그게.
음흠. 네. 그 제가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요것만 좀 여쭤볼게요.
네.
<clears throat> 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세종시로의 이전. 근데 이제 민주당 후보들이 다 세종으로의 대통령실 이전을 공약을 할 걸로 보입니다.
네.
근데 당장은 어디로 가요? 당장.
당장이요?
예.
그 부분, 네.
이제 유월 삼일 날 당선되면 당장은 어디로 가야 되냐. 그 관련돼서 여론조사가 있는데 청와대로 가는 게 제일 좋겠다.
음.
일 번. 네. 그리고 용산은 피하는 게 맞다.
음.
이제 여론 내용의 여론조사가 있었어요.
글쎄요, 지금, 하, 그게 그런 게 고민이죠. 근데 청와대, 예, 청와대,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제가 보기엔.
예.
청와대도 일부 블록은 <clears throat> 여전히 비공개로 돼 있다.
예, 예.
그래서 그 블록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
예.
그러면서 어, 업무는 이제 광화문에 있는 정부종합청사를 일부 활용하고 어, 계실 때는 그쪽에 있는다.
음. 예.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용산을 좀 쓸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음. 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고요.
음, 음. 네.
예.
근데 용산이 이제 내란의 상징이 돼버리고, 어, 그래서 많은, 시-, 들어가기 싫어요.
그렇죠. 예.
이재명 대표는 어떤 생각이세요?
그런 얘기 못 나눠봤는데. 그리고 그런 얘기를 지, 그런 얘기를 지금 하기에는
<laughs> 자주 소통하시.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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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거 이기는 게 우선인데 나는 뭐 어떡할 거야.
예.
<laughs> 어, 나는 그런데 이건 안 되죠. <laughs>
<laughs> 예. 어쨌든 이제 많은 국민들께서 궁금해하는 대목이기 때문에, 아, 방금 전에 속보가 나왔는데요. 윤석열 두 번째 재판도 지하 주차장 출입을 법원이 허용했다.
이상하네.
예.
그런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니까 사실은 어떤 공포심, 두려움이 가시질 않는 거예요.
음.
이거 왜 이래?
네.
뭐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그 이른바 반, 반 이재명 정서가 커지질 않는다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좀, 어, 그 직위원 재판부에 대해서는 다양한 경로로 조금 뭐 언론도 취재를 해봐야 되겠지만 정치 영역에서도 뭐 판사라고 해서 탄핵 못할 법은 없다.
음.
이제 이런 말씀들은 하시는데 그게 지금 당장 진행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이고, 어, 이 재판 과정이 어떻게 될지가 이 역사적인 재판이거든요.
음. 맞아요.
정말.
음.
예, 반면교사로 남겨야 되는 재판인데 이 재판을 엉망으로 만들면 진짜 큰일 날 텐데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들을까요? 아니면 끝으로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네. 아닙니다. 주민의 헌법, 예.
아, 그 얘기할 줄 알았어. <laughs> 그 얘기할 줄 알고 내가 딱 이게 들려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예, 있다.
헌법에 대해서 공부하실 필요가 좀 있다는 국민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국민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예요.
음. <laughs> 네, 네.
예.
일부러?
<laughs> 일부러.
예. <laughs> 어쩔 수 없이.
저도 끝으로 한마디.
예.
윤어겐 to prison. <laughs>
<laughs> 야, 의원님 점점 귀여워지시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거 큰일 났네. 네. 아, 아까도 뭐 댓글에 보니까, 아, 용남이 형 힘내세요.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음.
<laughs> 네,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